찍지 마세요.
칼국수를 먹고 있습니다.
맛있어요.
맛있어요?
오늘은 절대로 시킨 게 아닌 엄마가 만들어준 요리.
엄마가 처음부터 만들어준 건 아니지. 봉지에 있는 거지, 봉지에. 슈퍼에서 파는 칼국수지. 정확히 얘기해야지.
참 얘를
아리도 맛있게 먹어봐봐. 아니, 먹고 싶은 대로. 아빠는 뭐 시키지를 않잖아. 그치? 아우.
네.
어때요?
알아, 보세요.
그만 먹을래요.
그만 먹을래요? 아리는 그저 그런가 봐. 그치?
됐어요.
너무 예쁜 거 아니야? 귀엽다.
내가 또 살아.
응?
그만.
네.
빨리 드세요.
큰딸입니다. 예쁘죠?
뜨거워, 뜨거워.
귀엽죠? 아, 예쁘진 않고 좀 귀엽습니다. 아, 귀여우면서 좀 예쁘나? 모르겠네.
전 아예 못생겼어요.
아, 딩동댕.
아빠처럼.
아예 못생긴 걸로 결론을 내겠습니다. 끝!